일매출로 따지면 한 650 정도, 월 매출로 따지면 한 1억 5천 정도. 안녕하세요. 저는 애월객잔 점장 문기훈이라고 합니다. 프랜차이즈 업을 이제 목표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됐고, 저희는 이제 제주 애월이라는 데에서 이제 지역명을 따가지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게 됐고, 제주 쪽에서 유명한 게 돈베랑 이제 딱새우 쪽이 좀 유명하잖아요. 저희 자사 메뉴로 개발을 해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됐죠. 최대로 끌고 가고 있는 시그니처 메뉴는 이제 돈베 수육 튀김이고, 다른 매장이랑은 좀 다르게 짬뽕도 이제 통문어 짬뽕이라고 돌문어로 해가지고 이제 짬뽕을 만드는 게 있거든요. 유행을 하고 있죠, 지금. 인테리어는 여기 뒤에 보시는 것처럼 벽 쪽에 이제 인공잔디나 나무 조형물들도 많고 친환경적인 자연 느낌? 을지로로 선정한 이유는 그때 당시에 이제 힙지로라고 조금 많이 이제 입소문을 탈 때쯤에 저희가 들어온 거여서, 시장 조사를 처음에 할 때도 이쪽 라인에 이제 직장인분이나 전국 각지에서 많이들 놀러 오셔가지고 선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운영 노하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총 4가지인 것 같아요. 음식의 맛, 퀄리티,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, 그 다음에 청결. 음식의 맛이랑 퀄리티를 좀 많이 추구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대표님께서 청결을 좀 많이 생각을 하세요. 직원들 전체가 다 기본 서비스는 무조건 최상을 생각을 하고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저희도 매뉴얼을 다 갖고 있고, 매뉴얼을 기본적으로 다 숙지를 시켜주는 편이에요. 진짜 각 층에 이게 뭐 한 명씩은 꼭 상주를 해 있어야 되고, 이제 메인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각 층별로 한 두세 명씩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태블릿 메뉴잇 사용하면서 인건비가 많이 줄었죠. 벨로 막 주문을 하잖아요. 저희가 메뉴잇 태블릿을 사용하고 나서는 그런 게 없어요. 인건비가 너무 지금 비싸서 인건비 때문에라도 이 메뉴잇 태블릿을 쓰는 게 훨씬 더 인건비 절감에 많이 도움이 되죠. 테이블마다 이제 태블릿이 있는데 메뉴를 다 이제 거기에 입력을 시켜놓고 보시기 편하게끔 주문부터 결제까지 가능한데, 제일 좋은 게 강조하는 시그니처 메뉴 제일 상단에 위치를 해놓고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놓다던가 시그니처 메뉴 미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, 메뉴를 추가하고 하는데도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. 메뉴잇 태블릿 놓고 나서는 인건비도 많이 줄기도 줄었지만 매출도 많이 올랐어요. 일매출로 따지면 한 650 정도, 월 매출로 따지면 한 1억 5천 정도. 원래 태블릿을 사용하기 전에는 이제 계속 뭐 저기요 저기요 막 부르시고 이렇게 막 손님들한테 여러 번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서비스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긴 하죠. 뭐 한 군데에서만 부르는 건 아니니까. 근데 이제 태블릿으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순차적으로 다 이제 올라오고 해서 직원들도 서비스에 대해서 떨어지는 것도 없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없고, 네, 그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